누가 찾아오셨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천지 만물의 주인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그분이 주인이세요. 주인이 지금 종의 식탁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종의 식탁에서 먹고 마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주인을 영접하였고, 하나님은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는 지금 영접한 아브라함과 교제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오늘 18장의 설명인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종인 아브라함과 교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성자 예수님께서는 실질적으로 우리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중에 많은 시간을 어떻게 하셨냐 그러면은 제자들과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그들과 교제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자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 중에 가장 많은 시간이 하시는 것, 먹고 마시고 교제하셨다. 제자들과 그리고 사람들과 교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다 이루신 후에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신 후 저와 여러분들 온 땅을 위한 복음의 약속을 위하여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도 믿는 자에게 내주하시면서 뭐하고 계시느냐? 교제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교제하신다. 교제하신다. 그 교제의 한 가운데에 누가 있습니까? 정말이십니까? 정말이십니까? 자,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식탁의 교제의 시작을 이렇게 말해요. 어떻게 해서 이 교제가 시작되어졌는가? 2절 말씀입니다. 18장 2절 교제의 시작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2절 시작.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혔다 라고 말씀해요. 서 있었어요? 서 있었어요. 그러자 그것을 보자 달려나갔습니다. 몸을 땅에 굽혔습니다. 그리고 달려나간 아브라함이 그들을 어떻게 하였다? 영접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영접하였다, 영접하였다. 교제의 시작이 무엇이었냐 그러면은 영접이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과 12절. 주인이셨어요. 주인이 자기 땅에 오셨어요. 자기 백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주인이 자기 땅에 자기 백성 앞에 왔는데도 어찌하였다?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그 영접하지 아니한 중에도 누가 있었다? 영접하는 자가 있었다. 영접하는 자. 그 영접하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어떠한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의 특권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신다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하나님 자녀가 된 자에게 가장 큰 특권, 영접함으로 자녀가 된 자에게 가장 큰 특권이 무엇이냐 그러면 바로 주인 되신 주님과 먹고 마시며 교제하는 것이에요. 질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듣고 여러분들은 영접한 자 맞습니까? 정말이십니까? 그 영접함을 통하여 복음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자 맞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자녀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교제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교제하기를 원하시는데, 자녀에게 교제함의 특권을 주셨는데 그 자녀된 특권을 누리며 교제하고 계십니까? 계시록 3장 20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는다. 문을 열면, 영접하면 자녀 되었으며, 그죠? 그리고 자녀된 자들을 향하여 또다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된 너희들 문을 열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들어가서 더불어 먹고 더불어 먹으리라. 뭐하리라? 교제하리라. 내가 그와 함께 교제하리라. 이토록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교제하기를 원하셨고, 이토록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교제하기를 원하실까요? 찾아오십니다. 교제하십니다. 교제하심으로 기쁜 소식을 말씀하십니다. 복음의 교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했어요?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복음의 교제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들은 사라는 어떠한 자리에 있었냐 그러면은 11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요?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 그냥 늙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설명을 하죠. 그래서 그 나이 많은 사라는 어떠하였다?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다. 불가능했다는 거예요. 뭐가 불가능했다는 거예요? 아들을 낳으리라 하신데 그 아들을 낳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거야. 아니, 오늘 말씀에 보면은 사라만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누구도? 아브라함도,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나이가 많은 정도가 아니라 불가능의 불가능의 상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봐도 사라 자신을 봐도 이제 아들을 낳을 수 있다는 것은, 아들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어떠한 것이다? 아니, 그냥 불가능이 아니라 완벽하게 불가능한 것이. 완벽하게 불가능한 것. 그 완벽하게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복음을 말씀해 주셨어요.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근데 어떻게 했냐 그러면은요. 어떻게 했냐 그러면은 그가 웃어버렸어요. 그러자 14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18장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내가 하리라. 너는 되리라. 지난주 말씀 뭐라고요? 어떠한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의 복음의 전능의 말씀으로 내가 전능한데 그 전능으로 내 삶에 개입할 거야 라고 또다시 복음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복음의 말씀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복음에 응답하지 않는 그를 향하여 다시 엘샤다이의 전능하심을 말씀하시면서 너는 내가 하리라, 너는 되리라 라고 또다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상황이었어요. 복음을 향하여 교제하십니다. 복음을 향하여 응답하지 않자 그 복음의 교제 자리에서 다시 복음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의 교제를 계속해 주시는 거예요. 복음의 교제를 또 하고 또 해주시는 것입니다. 사라의 원래의 믿음의 자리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12절 말씀. 원래의 믿음의 자리 12절. 12절 시작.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이것이 바로 교제의 자리에 있었으나 사라의 원래의 믿음의 자리였다는 것이야. 뭐했다? 웃었다. 이 웃었다는 것은 기쁨의 웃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소식에 대하여 비웃은 것이에요. 뭔 그런 일이 있어 라고 비웃는 웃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복음을 듣고도 믿지 못하는 그 자리가 원래 사라의 자리였다는 것이에요. 왜냐 그러면 잘 알고 있었어요. 무엇을 알고 있었냐 그러면은 나도 알고 아브라함도 알고 완벽한 불가능이라는 상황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교제 가운데서 계속 교제하심으로 14절에 읽으셨죠. 다시 하나님께서 복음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셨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교제의 자리에 복음을 듣게 하시고 교제하심으로 복음의 자리로 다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이 복음의 교제가 계속되어지자 결국 사라가 어떻게 되어졌냐 그러면은 히브리서 11장 11절 시작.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일을 미쁘신 줄 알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교제를 시작합니다.
그 교제의 시작의 자리는 사라는 믿음이 없는 자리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라고 복음으로 계속 교제해 주십니다. 그 교제가 되어질수록 어떻게 되어졌다라고 말씀하느냐? 힘을 얻었다. 사라가 힘을 얻었답니다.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힘을 얻었어요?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 힘을 얻은 그가 하나님을 향하여 미쁘시다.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 나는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으실 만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해서 사라가 이렇게 힘을 얻고 주를 미쁘신 일로 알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다? 믿음 때문이다. 믿음 때문이다. 그런데 그 믿음의 원천이 무엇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교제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뭐 하기를 원하시느냐? 저와 여러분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세요. 왜 교제하기를 원하시냐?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불가능을 잘 아실 뿐만 아니라 그 불가능에 믿지 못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뭐 하시기를 원하세요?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라와 아브라함은요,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 가운데 있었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또 다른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이 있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왔어요. 누구를 찾아왔어요? 마리아를 찾아왔어요. 그런데 성경 누가복음 1장을 읽어보면 이 마리아에 대하여 설명할 때 가장 반복하여 계속하여 강조하는 말이 있는데, 그는 처녀였다. 그는 처녀였다. 마리아는 처녀였다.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온 마리아, 그는 처녀였다라고 말합니다. 그 처녀를 향하여 가브리엘이 뭐라 그래요? 야, 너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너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대답하죠. 34절. 자기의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을 말합니다. 34절 시작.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요. 저는 처녀인데 나는 남자를, 어떻게 남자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남자와 함께하지 않은 이 처녀가 아들을 낳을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이 바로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이라는 것이에요. 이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 가운데 복음을 다시 들려주십니다. 그 복음의 내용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누가복음 1장 37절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에게 한 말이에요? 누구에게 한 말이에요? 사라에게 한 말이에요. 창세기 18장 14절. 사라가 어떠한 가운데 있었어요? 완벽한 불가능. 자녀를 얻을, 아들을 낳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누가복음 1장 마리아, 처녀, 남자를 알지 못한 이 마리아도 어떠한 상황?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다.
구약의 사라에게 복음을 들려주셨죠. 이것은 신약의 아브라함에게 실체가 되어주신 거예요. 그림자예요. 아브라함에게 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은 어떠한 상황? 불가능의 상황이었어요. 마찬가지예요. 이 불가능을 역전시키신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마리아의 상황도 역전시키신 거예요. 아들을 낳으리라. 그 이름을 예수가 하리라. 마리아에게 복음을 들려주셨죠. 내가 하리라, 너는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이 복음의 교제를 누리고 자신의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 가운데서라도 이 마리아는 뭐라고 고백했냐 그러면은 38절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되어질 수 있는 자신의 완벽한 불가능을 역전의 아멘으로 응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 때문이냐 그러면은 교제해 주셨기 때문에, 복음으로 더 말씀하시고 복음으로 더 교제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다라고 교제해 주셨기 때문에 더 큰 믿음의 성숙과 더 큰 믿음의 역사와 더 큰 믿음의 열매를 가지고 마리아가 아멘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상황을 보세요. 이삭을 얻었다, 이삭을 주셨다. 그가 믿음으로, 아브라함과 사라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정하셨어요. 무엇을 결정하셨냐 그러면 그 불가능의 상황을 역전시켜 이삭을 낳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마리아가 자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이잖아요. 그 불가능을 역전시켜 아들 예수를 낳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상황은 그 누구도 그 무엇도 할 수 없는 저와 여러분들의 불가능의 상황이 있었어요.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이 있었어요. 무엇이었냐 그러면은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은 완벽한 불가능이었다는 거예요. 성경은 야, 열심히 했더니, 기도했더니, 순종했더니 아들을 낳았대, 이걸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불가능을 역전시키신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가능을 역전시키시는 마리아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그 무엇으로도 할 수 없는 불가능의 상황 가운데 있었으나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 복음을 들려주시기 위하여 이삭을 낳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하시고 우리의 구원이 바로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 가운데서도 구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엘샤다이의 능력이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불가능의 때에 사라에게 이삭을 주셨고 완벽한 불가능의 상황 가운데 있었으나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우리는 이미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영접한 자 맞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녀된 특권을 주심으로 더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무엇을 원하신다고요? 교제하기를 원하신다. 이토록 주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엘샤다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수고하심으로 불가능을 역전시키심으로 일하셨어요. 이제 또다시 구원을 이미 받았어요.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어요. 하지만 주님께서 여전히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왜? 여전히 우리의 불가능의 상황을 역전시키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굳세게 하시는 것입니다. 복음의 교제를 다시 듣게 하고 그 앞에 아멘함을 통하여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의 성숙과 복음의 열매가 있도록 하시기 원하셔서 이렇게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왜 교제하기를 원하십니까? 믿음을 성장시키시고 믿음의 영광과 복음의 열매로 우리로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교제할까요? 무엇을 통해서 교제할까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강력한 방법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여러분들 주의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했습니다. 성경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글자 그대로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아닙니다. 잘 이해하세요. 이상한 소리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이 정말로 마태복음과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를 통하여 율법주의, 유대주의자들은, 유대인들은 무엇을 알았어요? 그들이 성경을 몰랐어요? 성경의 글자를 몰랐어요? 성경의 역사를 몰랐어요? 그러나 몰랐어요. 하나님의 마음과 뜻, 복음을 진짜 몰랐어요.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라, 무엇을 들어라? 성경을 들어라 그러지 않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의 글이 아니라. 성경의 글을 통해서는요, 다른 복음, 거짓 복음도 있는 거예요. 이단들 성경 다른 글을 사용하던가요? 그들은 다른 글을 사용한 게 아니라 성경의 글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용하지 못합니다. 무엇을? 하나님의 마음과 뜻의 진짜 참 복음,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드러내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 그것이 그리스도의 말씀, 참 복음, 분별된 복음의 말씀을 듣는 자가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분별된 복음의 말씀 앞에 아멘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성경의 글자를 통하여 성경의 내용을 많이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사실은 그 읽었던 말씀이 분별된 말씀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죠. 골수와 관절과 정말로 우리의 심령을 쪼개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역사하시는 말씀은 성경의 글의 말이 아니라 분별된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세상의 좋은 말, 세상에 격려하는 말, 세상의 웅변적인 말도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나 사람을 살리지를 못합니다. 오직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더 성숙케 하고 열매 맺게 있는 것은 성경을 인용한 웅변, 성경을 통한 성경의 글을 인용한 감동적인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일 때에 우리를 살리고 우리로 더 성숙케 하는 거예요. 자, 다시 질문. 그리스도의 분별된 말씀을 여러분들은 들을 수 있는 자 맞습니까? 얼마나 다른 복음과 얼마나 거짓된 복음이 세상을 판을 치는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그들은 말합니다. 성경 이야기다고 다 아멘합니다. 그러나 그건 참된 교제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은 말해줄 수 있나요? 여러분들은 정말로 분별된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나요? 더 훈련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 하다가 주님과 진짜 참 교제를 하는 것이고 그 교제를 통하여 믿음이 성숙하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소식을 들렸어요. 아들이 있으리라. 오늘 18장 아들이 있으리라. 너 불가능하지? 완벽하게 불가능하지? 그러나 엘샤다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능치 못함이 없으신 그분이 역사하심으로 내게 아들이 있으리라. 복음을 들려주셨어요. 함께 더 좀 시간이 지났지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8장에서는요, 이 놀라운 기쁜 소식, 복음의 소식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소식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슨 소식이었냐 그러면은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을 받는다라는 심판의 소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심판의 소식 앞에서 이제 아브라함이 무엇을 했냐 그러면은 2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실 수가 있습니까? 라고 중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향하여 중보 기도, 하나님 50명, 하나님 45명, 하나님 40명, 30명, 20명, 10명, 10명, 32절, 10명, 10명, 10명 괜찮지 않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10명 좋다, 멸하지 않겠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하나님의 공의 앞에, 하나님의 공의 앞에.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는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소돔과 고모라는 어떻게 됐어요? 심판을 당했죠. 그러면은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는 이루어지지 않은 걸까요? 아브라함은 무엇을 향하여 기도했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통하여 기도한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통하여 기도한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은 하나님께서 기분이 나빠서 하나님께서 잘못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곳에 몇 명이 없어서 의인 10명이 없어서 망했다라는 것을 더 드러낸 것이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인 거예요. 우리 편에서 보면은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가 실패한 것 같으나 그 중보 기도는 원래부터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드러내기 위한 기도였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드러났잖아요. 없기 때문에 망하는 것. 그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망하는 것은 공의로운 거예요? 공의롭지 않는 거예요? 공의로운 거예요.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는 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드러내는 합당한 기도였고 기도의 응답이었던 거예요. 이걸 잘 기억해. 이게 기도의 응답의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잘 훈련하시기를 바라고요. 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5장 1절 말씀. 한 사람이네요. 한 사람. 예레미야 5장 1절에서는 한 사람. 10명이 아니라 몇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몇 사람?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구하는 곳이 어디였냐 그러면은 예루살렘. 예루살렘이 어디였냐 그러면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 몇 명이 없다? 한 명이 없다. 그래서 로마서 3장 10절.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 그러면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소돔과 고모라도 한 10명이 없어서 심판을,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도 한 사람이 없어서 심판. 모든 사람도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뭐 한다는 거예요? 심판. 그 모든 사람 중에 원래는 누구도 있었다는 거예요? 나도. 그러면 왜 기쁜 소식이 필요할까요? 왜 복음의 하나님의 능치 못한 복음의 역사가 필요할까요? 심판의 소식이 있기 때문이에요. 심판. 할렐루야. 저 안 했는데. 수요일 말씀, 재림의 이유가 있다. 재림하시는 이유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행하기 위하여? 공의를 행하시기 위하여. 그 공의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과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들 왜 사라가 아들이 있으리라는 기쁜 소식이 필요하냐? 저와 여러분들은 원래 어떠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심판의 소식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18장 17절과 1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뭐 하셨냐? 일하셨어요. 내가 하려는 일이 있다. 내가 하려는 일이 있다. 내가 이루려는 일이 있다. 이 말씀이 무엇이냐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을 구원하고 싶다. 내가 그들을 구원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장 18절 말씀에 아브라함에게 좋은 소식을 들려준 이유는 그 아브라함의 소식, 복음의 소식을 믿는 자는 무엇을 받게 하기 위하여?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좀 어렵죠? 그래도 들어야 돼요. 우리를 향하여 주님이 일하신 이유는 뭐냐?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뭐 하시기 위하여? 구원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구원을 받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능하짐이 없다라는 그 복음의 역사로 말씀하셔서 이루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뭐 했어요? 구원해 주셨잖아요. 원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을 받아야 마땅해요. 그 심판을 누가 대신 받아주셨나 그러면은 골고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심판을 다 받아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그 사실을 믿는 자, 영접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